인천에 오기 전에 제가 목회했던 곳이 도자기로 유명한 이천이었습니다. 빙글빙글 물레가 돌기 시작하고 진흙이 도자기 공의 손에 의해서 여러 가지 형태의 그릇으로 만들어져가는 모습을 보는 것이 여간 신기한 게 아닙니다. 진흙을 바라보는 도자기 공의 머릿속부터 작품은 시작됩니다. 도자기 공이 머릿속에 그려놓은 것들을 이제 손으로 만지기 시작하면서 실제적인 형상으로 나타나게 되죠. 우리 몸 중에서 가장 예민하고 섬세한 것이 손끝이에요. 하나님께서 우리를 손으로 만드셨다는 얘기는 가장 섬세하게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의 섬세한 사랑의 표현인 줄로 믿습니다. 토기장이가 작품을 구상하고 빚어갈 때 진흙이 토기장이에게 협력하는 가장 최고의 협조는 힘 빼고 있는 거예요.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이 빚어가시고 나의 삶을 만들어가시는 그 신비로움이 가득 차 있는 게 우리의 인생이다. 깨질 때, 터질 때, 해체될 때, 흩으실 때, 뒤흔드실 때 우리는 기대하는 바가 있는 것입니다. 아, 하나님이 제 창조에 자기의 의견에 좋은 대로 만들어 가시는구나. 다시 시작하는 것은 깨진 것으로서는 고통이지만 한편으로는 너무 은혜예요. 버리지 않으신다는 거죠. 포기하지 않으신다. 다시 그 진흙을 빚어가신다. 토기장의 끈질긴 노력을 보면서 예레미야는 희망을 보죠. 나는 결코 버리지 않을 것이다. 다시 나는 새로운 창조의 손길로 작업을 시작할 것이다. 나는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. 결코 내 손으로 만든 것을 버리지 않을 것이다. 우리는 그분의 물레 위에서 계속 돌고 돌면서 끊임없이 그분의 손 안에 계속 놓여 있어야 된다. 결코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도 놓지도 않으실 것입니다. 우리는 그렇게 명품 효성중앙교회 성도가 되어 가는 것입니다. 우리 함께 이 말씀을 고백하겠습니다. 주님, 제가 주님 손 안에 있나이다. 나를 주님의 뜻대로 빚어주소서. 힘을 빼고 주님의 손길에 저를 맡기오니 받아 주옵소서. 아멘.